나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면서, 그리고 여기에서 나의 위치를 자리매김하는 데 있어서 그 태도가 내가 무조건 기대하겠다, 난 약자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보다 더 자신을 귀히 여기며 화이부동과 같은 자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입니다. 난 나다운 나를 키우는 것이에요. 나만의 개성을 그것을 성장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자세로 동반자를 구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자로 우자하고 붕자를 여기 썼는데 이것은 저의 이제 한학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 이게 우자는 버두, 붕자도 벗붕이지만 우는 어릴 때부터 친해진 그런 친구를 얘기하고 붕은 나이가 들어서 친해진 뜻이 맞는 사람들을 붕이라고 얘기한다 합니다. 이를테면 도반 같은 것이죠. 같은 그런 시각이나 믿음을 가졌거나 신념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도반, 같이 공부한 사람들 얘기하죠. 또는 길벗이라고 우리말로 풀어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만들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이런 존재들이 옆에 있으신지 그런 질문을 드립니다. 그게 있으려면 내가 뜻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 뜻이 뭐여야 돼요? 그 뜻이 있기 위해선, 나만의 뜻을 세우기 위해선 부동한, 남들과 같지 않은 나의 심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심지의 바탕이 되는 것은, 그 감정적인 에너지는 나의 세상에 대한 그 마음이거든요. 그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 많을 때, 그렇다면 내 안에 그 나다움이 보다 더 그 이타적인 그런 지향성을 띈 그런 나다움이 자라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럴 때 이제 비슷한 뜻을 가진 무리들을 알아내게 되고 손을 잡게 되고 그리고 친숙하게 되고 그들과의 이를테면 네트워크가 형성되게 되고, 그러면 붕들을, 길벗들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스승도 만나게 되고요. 멘토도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자가 준비가 됐을 때 스승이 나타난다는 좀 신비로운 말씀이 있는데, 굳이 그 융의 분석심리학의 동시성 이론, synchronicity라는 게 있는데, 그런 이야기까지 끄집어낼 계제는 안 되지만 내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내면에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내가 그런 시각으로 세상을 볼 때 세상이 그것에 대해서 반응을 합니다. 이건 신비로운 시각이 아닙니다. 굳이 양자역학 이런 것까지 끄집어내지 않겠습니다. 나의 뜻이 이 세상에 어떤 신호를 보내게 되는 그런 사회심리학적인 작용도 분명히 생각할 수 있을 것이에요. 내 뜻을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는 나를 갑옷을 이렇게 칭칭 동여매고 방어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텍사스 대학의 Brene Brown 교수분이 이 취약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굉장히 그 설명을 잘 해주시고 계신데, 나를 보호하고 방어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러면 나의 물론 약점을 방어하기 때문에 상처를 덜 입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나의 훌륭한 점, 즉 남들에게 호의를 베푸고 싶은 거, 감사한 마음, 이것까지도 내가 냉동을 시켜버려서 내가 메마른 사람이 되면 세상하고 교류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내가 멘토건 붕이건 길벗이건 만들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내 안전기지라는 것은 그것은 허망한 바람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나의 약한 면, 솔직한 면, 진솔한 면, 있는 그대로의 면을 드러내고 아프면 눈물도 흘리고 그럴 때 그 진정성에 반응하면서 비슷한 뜻을 가진 사람하고 친교를 이뤄나갈 수 있을 가능성이 생기고, 그리고 밑에 이제 Ken Robinson 선생의 그 영국의 교육학자, 21세기 인재에서 중요한 면이라고 강조하는 의사소통력, 함께 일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창의성 이런 것들, 창의성은 약간 별도의 문제이긴 합니다만 의사소통력이라든가 함께 일할 수 있는 능력은 결국 진정한 나를 드러내고 나눌 때 진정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MBTI에서 제가 특히 I를 비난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 I 쪽으로 히키코모리 쪽으로만 가게 될 때 내가 세상하고 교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분석심리학적으로 보더라도 I인 분은 이적인 자신의 열등 기능이 아니라 열등 성향을 강화하는 것이 보다 전인격적인 전체적인 나를 키우는데 중요한 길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적인 측면, 즉 외향적인 측면을 조금이라도 더 개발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오고 자신을 내보이고 그러면서 그게 그 힘든 일입니다. 그게 용기를 필요하거든요. 용기를 내야 돼요. 그래서 내 안전기지 쪽으로 다가가야 돼요. 안전기지를 확보하기까지도 그게 내 마음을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